이제 뭐 회장님께서 땅땅땅 하시면 이제 제 31회 정기 주총이 끝날 건데 그 전에 소회를 조금 허락하신다면 조금 말씀드릴까 합니다. 많은 회사의 주주총회장을 가봅니다. 2년 전 이 자리에 똑같이 왔습니다. 2년 전 일지테크 주총장에 오고 저는 제 지분을 많이 늘렸습니다. 왜? 우리 젊은 구준모 대표이사님 굉장히 스마트해 보였고 그 멀리서 온 주주들을 환대해 주신다고 다과까지 준비해 주시고 여기 이렇게 이런 분들 한 번도 없었습니다. 2년 전에. 그냥 주주 한 10명 정도가 와서 조용히 주총 진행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회사 잘 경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그 말하려고 2년 전 이 주총장에 내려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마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뒤에 이사님하고 뵙고 회사 경영 정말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서울에서 내려와서 그 말씀 드리고 다시 올라갔어요. 그리고 또 제 와이프, 제 두 아직 초등학교 애들의 정했던 계좌도 다 일지테크 주식 사줬어요. 그 기간 동안에 우리 구준모 회장 대표이사님께서는 저희 아들들과 비슷한 나이의 아들들에게 저는 세금 신고 다 하고 정했습니다. 저기하고 일지테크 주식 사줬습니다. 근데 구준모 대표이사님께서는 아직 어린 초등학생들 그 두 자녀한테 거의 불법 증여나 마찬가지로 수십억의 이익을 지금 1년 사이에 남겨주고 있어요. 두 자녀가 2년 동안 가져간 돈만 해도 70몇 억입니다. 사실 실제로. 어쩌다 일지테크가 이 지경이 됐어요. 어쩌다 이 주주총회가 이 지경이 됐는지 이런 주주총회 처음 해보신다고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냥 조용히 사실은 진행하고 끝나고 협의해도 될 뻔했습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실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저도 사람들 다 떼놓고 그냥 친구하고 둘이서 그냥 조용히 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여쭸습니다. 주총 끝나고 면담할 시간 조금 주시겠습니까? 면담할 시간 안 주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 발언하는 겁니다. 시간 안 주신다니. 서울에서 여기까지 새벽 기차 타고 내려와서 주총장에서 주총 끝나고 커피 한잔 하실 시간 주십시오 하니까 그런 시간 안 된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도대체 뭡니까? 여기 계신 분 진짜 주주 맞습니까? 저는 아직까지 주식 투자자로서 십몇 년을 해왔지만, 예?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고, 예? 이 주주장에 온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주주
말도 안 되는 소리 참.
그 자꾸 하던 거 하면 되지 왜 썼던 소리 하는 겁니까?
영혼을 팔지 맙시다. 정말 양심과 영혼을 파는 주주총회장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는 좀 웃으면서 좀 2년 전처럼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주총장이 되면 좋겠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대표이사님, 구준모 대표이사님, 예, 마지막으로 제가 좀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요. 회장님은 사실상 지금 이 회사의 지분을 가장 많이 들고 계시는 35% 갖고 계시는 분이 지금 구준모 대표이사님이시고 앞으로 이 회사를 이끌어 나가실 거고 경영해 나가실 건데, 제가 오늘 제기했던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이 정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그 둘째, 셋째 아드님의 회사는 인지상정으로, 본주주도 인지상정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빨리 마칩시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자식 세 손가락 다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으니까. 근데 구준모 대표님께서는 이미 이 회사의 최대 주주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지테크의 상성의 수혜나 일지테크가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최대 수혜를 누리실 건데 굳이 그 초등학생이 지금 두 아드님한테까지 그렇게까지 하면서 회사 핵심 자산 금형 공장을 가져가셨어야, 그 정도까지 욕심을 내셨어야 될런지 저희 본주주는 굉장히 좀 너무 안타깝고, 사실 2년 전에 제가
그런데 주주님 사적인 이야기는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바쁘신 분들 많거든요.
먼저 바쁘시면 먼저 가세요.
예.
예, 안 말립니다.
예.
끝나서 폐회됐으니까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말하고 있는데 그래 혼자만
예.
예.
발언해버리고.
그래서
예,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주주님들끼리는 대화를 안 해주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폐회했으니까 가시면 되지 않습니까? 예. 땅땅땅 있었는데 굳이 뭐 더 계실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네,
예? 이 정도 말도 못하게 꼭 굳이 막을 필요는 없지
말씀하세요.
주장.
않습니까? 그래서
아니요, 아니요.
자, 자,
아니, 죄송하지만
예.
예, 마지막으로 구준모 대표이사님한테 제가 질의했던 내용에 대해서 과연 IZA로 넘어갔던 거나 금융공장을 팔았던 거나 아드님한테 자녀분들한테 그렇게 했던 거나 이런 것들이 과연 정당하고 충분히 설명 가능한 일인지 여쭤보고, 앞으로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달리 좀 생각하시거나 행동하실 게 없으신지에 대해서 좀
들끼리는 발언
자, 자, 그래.
여쭤보고 마지막으로 본 주주의 모든 질의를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 그래.
예.
오늘 이안과 관계없는 그 발언을 많이 하셨는데, 모두를 자, 주님 발언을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오늘 이상으로 오늘 회의의 목적 사항을 모두 마치고, 주식회사 일지테크 제32기 정기주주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아니, 대표이사님 좀 대답을 좀 해주시죠.
그리고
주주님한테 제가 주주로서 주주총회에 지금 질의를 한 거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왜 그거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십니까?
질의를 이번에 주주님은 내하고 의장하고 이야기해야 되지
김태석 주주님, 네, 제가
왜? 아니 지금 회사의 대표이사고 실질적인 경영자신데, 예?
그쪽에 하고 이야기하는 사람 제가 의장이에요. 네.
당연히 주주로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거를 내한테 물어야 되지 의장한테 물어야 저리 물어야 됩니까?
왜 꼭 의장님한테만 여쭤봐야 되는 거죠? 제가?
그거는 아니죠.
아, 왜 그게 아니지?
예.
지금 회사를 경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이상으로 주식회사 일지테크 제31기
자, 주주 여러분,
최대 주주시고
정기주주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장시간 회의 진행에 협조해
의장하고 대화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때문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린
마세요.
올 한 해도 전 임직원이 더욱더 분발해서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임직원들은 중국의 사드 관계로 인해서 지난 3월 초부터 엄청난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앞으로 자금 사정이라든지 회사에 앞으로 대처해 나갈 거를 지금 면밀히 검토를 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